전 그쪽 인생 되게 마음에 들어요.
아, 인생은 소풍이라는 우리나라 전국 남성들의 해방을 위해서 가출을 권고하는 그런
아, 그만해. 재미없어. 가출을 권고하는 그런 유튜브였어요? <laughs>
남성들이야 60대기 전에 부디 가출을 해서 스트레스를 풀면서 내가 가는 곳이 곧 잠자리요, 경치 좋은 또 관광지고,
아,
그리고 나의 식당이고, 그렇게 해서 좀 벗어나고 싶은 분들은 인생은 소풍이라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.
결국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하라는 거네요.
구독, 좋아요 안 해도 됩니다.
<laughs>
이거는 지금 핑계로
찐이네, 찐이네.
하는 거지 결국은 가출입니다.
인생은?
합법적인 가출을 위하여.
아, 그래서 유튜브를 시작하신 거구나.
예.
합법적인 가출을 위해서.
합법이지, 합법.
근데 되게 카메라 잘 보고 얘기하신다. 역시 유튜브는 다르네요.
그리고 제 얼굴이 좀 동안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저는 머리도 지금 나고 있습니다.
동안치고는 머리가 어디요? 어디?
머리
어디요?
비추지 마라. 나 차라, 나 차라.
<laughs>
할머니 세배했나?
할머니 세배하는데 웃겨 죽는 줄 알았다.
와.
세배하고 원래 일어나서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하잖아.
그래.
근데 세배하고 시작하자마자 그래 이번 연에는 건강하고 이러면서
좀 빠르다. 우리가 급해서.
빠르더라. 그러니까.
그 복실이, 원래 복실이가 12살이다.
아, 복실이 봤어.
개 나이로 지금 80이다, 80. 잘 봐. 저개는 내가 데리고 왔기 때문에.
자, 복실이랑 한번 인사하시죠.
자, 우리 복실이. 복실이를 소개합니다.
<laughs>
복실이 발. 자, 복실이 저 카메라 보고. 카메라 저 보고. 복실이 발. 발.
모른다. 빵은 안다, 아빠.
그래.
빵은 한다고 내가 가르쳤다고.
우리 복실이.
아니, 아빠 좀 말 좀 들어, 사랑하는 거.
어?
빵 하면 듣는다고.
복실아, 빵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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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!
아빠 말 안 듣네.
안 듣는다.
<laughs> 잠깐만, 아빠 말.
니 내 말 안 들어도 된다.
만만히 콩떡이니. 아빠 보니까 흥분 내려가지고.
복실이는 내 말 안 들어도 된다.
응? 복실, 앉아! 빵!
빵!
아, 지방.
빵!
지방.
옳지. 아빠 만만했구나. 만만했구나. 우리 기. 아이고, 적당히 살아. 응? 냄새야. 어, 냄새. 어, 냄새나, 냄새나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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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아, 아, 아 해봐. 아, 아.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 안 할게, 안 할게, 안 할게. 아! 아, 냄새. 어, 냄새. <laughs> 냄새나. 냄새나. 언니 제일 좋지? 일로 와. 일로 와. 일로 와. 일로 와. 일로 와. 복실아. 복실. 자, 자, 자. 하이파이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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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내가 좀 이따가 제사 음식 줄게.